정부는 지난 2007년 저소득층 소외계층의 수익 창출과 일자리 제공을 위하여 사회적 기업을 만들었습니다. 기업을 운영하기 위하여는 우선 예비 사회적 기업 3년을 거쳐 고용노동부의 경영평가 심사를 받아 사회적 기업으로 전환이 됩니다. 하지만 예비 사회적 기업에서 사회적 기업으로 전환되기란 하늘의 별 따기인 실정입니다. 이렇다 보니 예비 시 2년간 인건비로 지원되는 정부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만 운영하는 얄팍한 업체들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우후죽순으로 늘어난 업체들 대부분은 예비 사회적 기업 3년을 거친 후 문을 닫거나 명맥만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 물론 뭐 100% 완벽하게 <laughs> 기대 못 하겠죠. <laughs> 일반 기업과도 해가지고 어차피 기업이 100% 다 성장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죠? 이것도 지원했다 그래가지고 100% 다 기대 못 하는 거는 그거는 어쩔 수 없는 현상이죠. 그중에 저희들 봐가는 한 95% 이상이라도 전환될 수 있다면은 저희들은 어느 정도 뭐 성공적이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 같은 원인은 관주도의 단기적 성과와 외형에 치우치다 보니 예비 사회적 기업 선정 시 특화된 사업 종목 선택과 사회적 기업가 마인드가 결여된 업체를 모집한 결과라 볼 수 있습니다.
예, 사회적 기업이 성공하려면은 지역에 특화된 모델을 발굴해서 지원을 하고 육성을 하고 그 부분에서 일반 시장에 대한 판로 개척을 통해서 사회적 기업이 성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거기에는 사회적 기업가의 사회적 마인드와 또 그걸 기업가의 추구하는 마인드가 갖춰졌을 때야만이 이 사업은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고용노동부에 따르면 현재까지 운영되고 있는 예비 사회적 기업 수는 2천여 개 업체에 사회적 기업 850개로 연평균 1만 3천 개 이상의 일자리를 제공했고 2017년까지 3천여 개를 육성 발굴 10만 개의 일자리 창출 계획을 밝혔습니다. 정부는 양적 숫자만 늘릴 것이 아니라 제도와 지원 체계를 전면 개편하여 현재 운영하고 있는 예비 사회적 기업부터 전체적인 실태 파악을 한 후 그 수를 축소하고 지원금을 사회적 기업에 과감하게 지원하여 실질적인 안정된 고용 창출이 될 수 있는 기업 발굴에 나서야 된다고 봅니다. 복지TV 뉴스 한종훈입니다.